원앙마대귀마 제가 선수를 잡았습니다. 서로 차를 쏘든 아니면 면포하겠죠. 같이 면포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올릴 겁니다. 여기를 이렇게 올려서 차가 이 선에 설 겁니다. 차가 이렇게 서야 됩니다. 여기를 올리고요. 차가 이렇게 서, 여기에 와서 여기 돌이 나갈 겁니다. 아, 마가 나갈 겁니다. 차가 이렇게 선 다음에 마가 나가야 되겠죠. 혹은 찾기를 이제는 열어도 됩니다. 네, 찾기를 열겠습니다. 올리고요. 여기를 또 올려야 되겠죠. 칠 수가 없죠. 치면 제가 마로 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방어를 하면은요, 여기를 지금 올리려고 하나요? 올리면 제가 막아 나오면 좋겠죠. 막아 나오면 좋죠. 일단 상이 나가고 포로서 차를 위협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빨리 안공을 하고요. 치고 달라면 마가 도망가겠죠. 차가 들어서는 수 있는데, 예, 그러면 제가 일단 이러면 양포 분할이 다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사를 올리치고 이쪽 말을 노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지금 오겠다는 건데, 아무튼 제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포가 이렇게 넘어오면 마가 나갈 겁니다. 나가고 포로서 여기를 쏠 겁니다. 차가 이렇게 들어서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차가 여기로 들어서지 못하게 할 겁니다. 상이 들어가겠죠. 상이 들어가면 제가 포로서 차를 쏘고 여기 또 차를 쏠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차가 이렇게 들어서겠죠. 아니면 포를 이쪽으로 놓을 겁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 차를 쏘고요. 이때 여기를 쏘고 여기를 쏘면 포를 대네요. 그러면 여기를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또 쏘고 그 다음에 면포를 다시 하거나 아니면 여기를 올려서 대를 하면은 여기가 지금 허물어지거든요. 이제 기포를 하던 해서 여기를 치는 수 있죠. 여기를 어떻게 살리려고 하죠? 제가 기포를 할 겁니다. 기포를 하면은 차가 이렇게 서겠죠.
일단은 차가 올라서겠습니다. 차가 올라서는 것은 뭐냐? 이제 기포를 하면서 바로 여기 조를 노리는 겁니다. 기포를 하면서 병을 노리는데 이때 차가 이렇게 들어서면은 저는 그냥 여기를 취하면 되지요. 그러면 어떠냐? 포로서 여기를 취할 수 없습니다. 차와 마가 지켜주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이렇게 이쪽으로 지금 쓸어오겠다는 건데, 이제 방향을 세웠으니까 어쩔 수 없죠. 이렇게 해야 되죠. 병을 면으로 끌어갈 겁니다. 아, 마가 나오나요? 마가 나오면 면포를 일단 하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서보겠습니다. 바로 쏘면은 여기를 칠 겁니다. 그러니까 마로 치면은 이렇게 하니까 맨포를 하면은 기포를 하니까 이거는 안 되겠죠. 그러면 이제는 공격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를 칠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제가 맨포를 놓으면 제가 빠질 것이요. 그리고 방이 나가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어쩔 수 없네요. 차가 도망가면 면포를 하고 이제는 여기를 칠 겁니다. 여기를 친다고 얘기했는데 아, 이렇게 치면은 면포 할 수 있네요.
이제는 포가 들어오고 차가 이제 나가야 되겠죠. 차가 이렇게 서면 상을 가져다 여기를 댈 것입니다. 그리고 포가 들어가면 여기 상이 이렇게 나갈 수 있죠. 기포를 이제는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포를 하고요. 여기 나와서 별로 자리가 없는 데에 나오네요. 이렇게 하면 막아 나가고요. 그 다음에 봐요. 어떻게 하냐면 차로서 여기를 노리면 제가 막아 나갈 겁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막아 나가면 포가 들어와서 말을 노리면 상으로 치면서 차를 노릴 거예요. 그러면 차가 이렇게 취했을 때, 오, 이렇게 하나요? 그러면 이제는 이쪽 차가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차가 나와서 지금 마가면으로 나오겠다는 겁니다. 마가면으로 나오겠다는 거기 때문에 면으로 나오는 것을 어떻게 막을까요? 저희 마가 먼저 나가봅시다.
차가 이렇게 아마 여기를 써도 소용없죠. 이제 막아 나가면서 면포를 노리는 수 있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상은 상장 때문에 이러면 저거를 도니까 제가 나가면 차를 쏘겠다. 나가면 차를 쏘겠다는 거지요. 내가 여기를 취하면 여기를 취하고 이렇게 취했을 때 장군이라 차를 주면서 하면 어떨까 싶네요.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오, 저 산길이네. 아, 참. 이걸 보지 못했네요. 어떻게 이걸 보지 못했나요?
10초 남았습니다.
아, 산길인 걸 보지 못했네요. 아, 이제 여기를 노리면 제가 지금 상으로 쳐도 되거든요. 어쩔 수 없는데 일단 상으로 쳐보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차를 쏘는 분들은 한 30%에서 40% 정도가 되더라고요. 예, 이때는 이런 식으로 대항을 하면 됩니다. 형태는 지금 초가 나쁘지 않죠. 배를 해뿌리고 나 상 때문에 나오지 못하죠. 예, 이러면 양포 분할이 이루어졌고 형태도 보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좀 고려했던 거는 뭐냐, 이걸 고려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제가 여기를 치고 여기를 이렇게 쳤을 때, 여기를 쳤을 때 어떤 수가 있냐면 조를 당기는 수 있습니다. 이런 수가 있었거든요. 이러면 여기 포는 살릴 길이 없거든요. 이렇게 하면 여기 포는 살릴 길이 없어 보입니다. 요 수를 좀 둘까 하다가 요 수를 두지 않았습니다. 예, 차가 올라서서 안전하게. 근데 이렇게 하고 보니까 마가 나왔단 말입니다. 그러면 수가 다 무너졌죠. 아까 수를 기다리면 안 됩니다. 수가 있을 때 수를 내야 되죠. 여기를 취했고요. 장군을 하니까 면포를 했죠. 예, 이렇게 하고 탕이 나갈 수 있으니까 공이 틀었죠. 이때 제가 잘못했다는 게 <laughs> 여기에서 여기를 나간 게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어떤 수를 두었다면 좋았을까요? 요 수를 두었다면 상대는 힘들었을 것 같아요. 장기는 두고 나서 이런 좋은 수들이 보입니다. 둘 때는 보이지 않다가 이렇게 두고 나서 바로 좋은 수들이 보입니다. 그럼 이렇게 오면은 여기를 친단 말입니다. 여기를 치면은 이 장기는 면포가 상에 날아갔으니까, 그리고 지금 형태를 보면은 형태가 지금 궁성에, 포들이 궁성에 들어 앉아야 되는데 궁성을 떠났습니다. 이러면 역습을 당하면 이거는 당할 길이 없습니다. 이런 좋은 수도 있었는데 가장 나쁜 악수를 골라두었습니다. 상대도 악수를 두네요. 예, 이러니까 상대는 101수 만에 기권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시청자분들이 무엇을 얻어가야 되나 하면은 초반 대응에서 이렇게 포로 쏘았을 때 어떻게 하냐 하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포를 왼쪽 포를 안 치느냐 오른쪽 포를 안 치느냐, 요것이고, 세 번째 여기 왼쪽에 있는 조를 다 올리 밀어놓고 차가 이 선에서 여기 병을 양득을 상한테 양득 주는 것을 막으면서 서서히 압박하는 거, 요것만 세 가지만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이 영상이 이렇게 농포진을 하는 이런 포진에서 이런 대응하는 방법을 배웠다면 구독 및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